봅니다. 아, 농구선수 네 명이 이렇게 있고요. 그죠? 배구선수 세 명이 일렬로 나열을 하셨을 때 배구선수 세 명은 이웃하는데 농구선수는 두 명씩 이웃한다라고 되어 있는 상황 같아요. 그럼 이걸 만족할 수 있는 순서는 당연히 이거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 가운데 배구선수 세 명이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농구선수 두 명씩 있으면 되는 거라서, 그러면 케이스는 이게 다인 것 같아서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들을 뭐 순서 있게 돌린다가 아니고 얘네끼리 이렇게 순서 있게 돌리면 되는 거니까 당연히 사 팩 곱하기 삼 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십사 곱하기 육이라서 백사십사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때 중요한 건 배구 선수는 이웃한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따라서 서로 다른 세 명이 묶음으로 가는 건데, 중요한 건 여기 농구 선수가 어떤 조건이 없었다면은 그냥 얘네들끼리 뭐 그냥 순서 있게 나열하는 어, 오 팩 곱하기 삼 팩이 맞겠죠. 그죠? 근데 얘는 농구 선수도 두 명씩 이렇게 놓으라고 되어 있는 상황인 거기 때문에 이렇게 케이스를 그려주신다면 이 케이스밖에 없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답은 어, 백사십사라는 경우의 수를 만족시킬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천오백육십일 번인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풀어보고 문제 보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건 키워드가 디이에프는 서로 이웃하지 않고라고 돼 있네요. 그죠? 그럼 이웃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어, 기둥세기를 해야 될 텐데 중요한 건 비씨는 이웃한다고 돼 있으니까 자, 갑니다. B하고 C는 이렇게 묶어주시고 디에프, 디에프를 제외하면 남는 친구는 A밖에 안 남았으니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웃하지 않는 친구들의 반대편에 있는 집단을 일단 기둥을 세워야 되죠. 기둥 세웠어요. 그리고 여기 사이 사이 사이에 이 세 명이 순서 있게 들어가면 되는 건데 중요한 건 이 기둥은요, 보시면 알겠지만 이 팩입니다. 두 개의 묶음이니까. 근데 묶음 안에는 순서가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마, 마찬가지 이 팩일 거고, 그리고 사이사이가 서로 다른 세 개인데 마침 때마침 디에프도 세 개인 거니까 곱하기 삼 팩을 하시면 되는 거라서 이 친구는 사 곱하기 육이 되시는 거니까 이십사라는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푸는 문제 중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인 천오백육십이 번인데 요거는 잠깐 넘어갔다가 우리 천오백육십육 번 먼저 풀고 제일 어려운 문제를 마지막에 풀도록 하죠. 천오백육십육 번입니다. 남학생 세 명, 여학생 두 명이 있습니다. 양 끝에 남자가 오도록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러면 양 끝에 남자가 먼저 서야 되는 거니까 일단은 뭐 하시면 되겠어요? 서로 다른 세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 순서 있게 배치를 하죠. 그러면 가운데 쓸 수 있는 건 몇 개의 자리? 세 개의 자리가 남아있는 상황인 거면 A라는 경우의 수는 당연히 서로 다른 세 명 중에 두 명을 양 끝에 세우고 그다음 남은 세 명을 순서 있게 나열하면 되는 거니까 곱하기 삼 팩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리고 두 번째 B는 여자끼리는 이웃하지 않고 일렬로 세우는 겁니다. 이웃하지 않는 거니까 기둥 세우기고요. 그럼 B는 그림을 그려볼까요? 남학생 세 명을 기둥 세워주신다면 남학생 세 명이 올라갔습니다. 그럼 여학생 두 명이 이 사이사이 파고들면 되는 거니까 삼 팩 곱하기 사 피 이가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 C는 남자와 여자가 교대로 쓰는 건데 보시면 알겠지만 여자의 수가 한 명 적은 집단인 거기 때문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남자를 기둥 세우신다면 여기 두 개의 자리에만 여자, 여학생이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삼 팩 곱하기 이 팩이다 하시면 되는 거고, 이게 깔끔하게 이 친구는 삼, 이, 육 곱하기 육이니까 삼십육, 그리고 이 친구는 육 곱하기 사, 삼, 십이, 칠십이, 그리고 육 곱하기 이니까 십이 된다라고 확인할 수 있을 거고, 이렇게 두 개 더해주시면 사십팔일 거고요. 칠십이를 더하신다면 어, 백이십이라는 경우의 수를 우리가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텐데, 어, 아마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가 될 것 같고 칠 번 유형까지를 우리가 숙제를 해주시면 되는데, 오늘 할 것 중에 제일 어려운 문제, 자, 이 친구 어, 의자 문제입니다. 의자 문제는요, 왜 어렵냐면요, 여기 빈 의자 있죠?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. 빈 의자를 배열하는 거에는요, 빈 의자 배열에는 순서가 안 생기기 때문에 이게 어려워요. 그냥 놓는, 놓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무슨 얘기냐면, 아니 예를 들어서, 자, 예를 들어 드릴게요. 어, 이, 이것처럼 여섯 개 의자가 있다고 칩시다. 괜찮을까요? 여섯 개 의자가 있을 텐데, 자, 어, 그냥 앉는 경우, 그냥 앉을 거예요. 그런데 중요한 건 의자를 배열하는데 경우의 수가 없어요. 그죠? 왜냐면 뭐 일 번 의자, 이 번 의자, 삼 번 의자, 사 번 의자, 오 번 의자, 육 번 의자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아무 그게 없기 때문에 순서가 없고 그냥 빈 의자로 똑같은 모양의 똑같은 크기로 되어 있는 빈 의자인 거기 때문에 얘네들을 배치하는데 어떠한 경우의 수도 발생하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빈 의자에서 순서가 배열되지 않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어, 그냥 여섯 개의 빈 의자에 여섯 명이 앉을 거예요. 그죠? 근데 중요한 건 얘들처럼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. 그죠? 조건이 추가가 됐어요. 그러면 이 추가된 조건 때문에 빈 의자를 배열을 해놓고 앉혀야 되는데, 중요한 건 의자를 배열하는데 순서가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죠. 그럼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, 이거는 실제 수업에서 조금 더 얘기를 해야지 되는 얘기인 것 같긴 한데, 일단 한번 개념을 한번 들어보시고, 일단 그럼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건 남학생 두 명과 여학생 두 명이 앉을 건데 여학생끼리 이웃하고 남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는다라고 돼 있어요. 그러면 빈 의자이기 때문에 얘네가 이제 앉아야 되는 거니까 여학생과 남학생들이 의자를 하나씩은 가져갑니다. 그럼 남은 의자 두 개 정도가 되겠죠. 근데 여학생은 이웃해야 한다고 했으니까 여학생이 가져간 이 두 의자는 이웃한다고 치죠. 그러면 여학생 의자입니다. 이렇게 묶어주셔야 되겠죠. 괜찮아요? 근데 문제는 남학생끼리는 이웃하지 않아야 되는 거니까 이 남학생이 그 의자들 사이사이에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. 이거 이웃하지 않는 문제니까 기둥 세우기일 거라서 여기서 뭐 의자 세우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러면 남은 의자 두 개를 세워본다면, 그죠? 원래대로였으면 이걸 나열하는데 삼 팩 곱하기 그 다음에 안쪽에 경우의 수가 발생하니까 이 팩이라는 이런 경우의 수가 발생을 해야 되는데, 문제는 이게 서로 같은 의자라서 얘네들을 배열하는데 경우의 수가 안 생긴다라는 거예요. 그죠? 왜냐면 이거 두 개 순서 바꿔봤자 어차피 똑같은 경우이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죠. 순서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요게 아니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? 케이스별로, 자, 여학생 두 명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빈 의자가 두 개 오는 경우, 그리고 케이스 투 빈 의자 하나 오고 여학생 두 명이 이웃하는 의자가 앉고 그 다음 빈 의자가 또 오는 경우, 그 다음에 케이스 쓰리 이제 빈 의자 두 개가 앞에 오고 여학생 두 명이 이렇게 오는 경우, 이렇게 케이스를 분리해야 되는 거고, 얘네 두 개 자리 바꾸는 거야 또는 얘네 두 개 자리 바꾸는 것은 어, 순서가 발생되지 않죠. 그죠? 어차피 똑같은 거기 때문에. 그래서 빈의자 문제가 제일 어려운데, 빈의자 문제는 순서가 발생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염두에 두신다면 이 친구는 쉽게 접근할 수 있는데, 숙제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수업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천오백육십이, 천오백육십이 번을 그냥 풀고 마무리를 지어볼 텐데, 자, 여학생 두 명을 이웃하게 만들었습니다. 이건 빈 의자 두 개예요. 그러면 남학생이 여기는 파고들 수 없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, 그죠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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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서 있게 나열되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셔야 될 거는 어, 보십시다. 이렇게 네 개의 자리에 남학생 두 명이 순서 있게 들어가면 되는 거고, 여기 여학생 두 명은 순서를 바꿨을 때 서로 다른 게 되는 거니까 이 팩 곱하기 사 피 이가 되는 거죠. 되겠습니까? 그럼 이 친구는 얼마예요? 어, 이십사가 되겠죠. 동일하게 이 친구도 이 팩 곱하기 남학생들이 이렇게 사이에 파고들 수 있으니까 마찬가지 사 피가 되겠네요. 그럼 느낌 오시겠지만 어, 이 팩 곱하기 사 피, 이 팩 곱하기 사 피, 이 팩 곱하기 사 피이니까 결론적으로 삼 곱하기 이 팩 곱하기 삼 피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, 육 곱하기 삼 피는 어, 얼마죠? 어, 삼, 이, 어, 사 피죠. 죄송해요. 사 피죠. 사 피는 사 곱하기 삼 이렇게 되시는 거기 때문에 따라서 이 친구 열두 개 곱하기 육이니까 칠십이라는 경우의 수가 발생한다라는 걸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오늘 내용은 다 끝났고, 어, 유형 칠 번까지 과제로 해오시는 게 여기서 중요한 것 같고요. 영상을 어, 잘 보시고 필기한 내용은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열 시 전까지 필기한 거 하고, 어, 우리 일요일날 과제 있죠? 그거 다 하신 것들 어, 풀이 써서 제가 보일 수 있게 어, 인증샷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낸 문제 유형, 순열 유형 일 번부터 칠 번까지는 내일 수업 시간에, 아니 목요일 수업 시간에 검사를 받도록 할 거니까 어, 오늘 쉬신 날인데 영상 보시는, 뭐, 보시느라 고생했고, 목요일 날 어, 건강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